맛있는 간편식으로 변화된 일상, 이 간식들이 다이어트를 도와줄 수 있을까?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 곰곰 곤약젤리 후르츠 패키지가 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복숭아 와일드 망고 청포도리치까지 네 가지 맛이 들어있어 질리지 않게 골라 먹는 재미가 쏠쏠함. 한 팩에 오 킬로칼로리밖에 안 된다니 믿기지 않음. 쫄깃한 식감은 씹는 재미도 더해줘서 간식으로 딱임. 다이어트 중에도 죄책감 없이 즐길 수 있는 최고의 간식. 심지어 파우치형이라 휴대성도 좋아서 어디든 들고 다니기 편함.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해맑은 푸드에 바삭 먹태구이와 청양간장 마요 소스 세트가 있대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일단 먹태구이가 진짜 바삭바삭해서 씹는 맛이 최고임. 그냥 먹어도 고소한데 청양간장 마요 소스에 찍어 먹으면 매콤함까지 더해져서 맥주 안주로 딱임. 특히 소스의 고소함과 매콤함 조합이 예술이라 계속 손이 감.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서 어디서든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음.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팔도에서 밥알 없는 비락식혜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진짜로 깔끔해서 목 넘김이 부드럽네. 식혜인데 밥알이 없어서 입에 걸리는 느낌 없이 시원하게 마실 수 있는 게 최고야. 그리고 백칠십오 밀리리터라서 한 번에 딱 마시기 좋은 양임. 집에 쟁여두면 가족들이나 손님들이 와도 부담 없이 내놓을 수 있어서 완전 든든함. 여름엔 냉장고에서 꺼내 시원하게, 겨울엔 따뜻하게 마셔도 good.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